안녕하세요, 전혁진입니다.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서 자율신경계통 관련된 내용들을 좀 언급할까 하는데요. 맨 마지막 그림으로 이 그림을 보고 마무리를 지었었던 것 같은데, 신경절 섬유하고 신경절 이후 섬유하고 그리고 이제 호르몬으로 이루어지는 교감신경의 표적기관 기능 활성화 관련된 내용들 잠깐 이야기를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수업을 나갈 부분들이 이쪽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교감신경사슬절, 그리고 신경절 이전 신경세포 이런 것들 이제 이야기를 할 건데, 교감사슬 신경절 같은 경우에는 척추 옆 신경절하고 각쪽 신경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몸통벽, 머리와 목, 팔다리, 가슴 안에 효과기들을 조절한다 라는 말이 있고, 그다음 신경절 같은 경우에는 내장운동신경세포라는 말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어느 부분에 어떤 장기 혹은 어떤 기관에 영향을 미치겠구나라는 것들은 조금만 생각해도 정답이 나올 거라고 정답을 유추해낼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곁신경절이라고 해서 척추 앞 신경절, 이게 척추 이렇게 있다고 했죠, 그죠? 이렇게 척추 앞에 이제 척추 앞에 있는 거죠. 발음 똑바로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배골반 안에 효과기들을 조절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배골반 딱 봐도 네, 뭐 소화기 뭐 이런 쪽이 되겠죠. 소화기. <clears throat> 아니면 이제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실질장기들이 여기 포함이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요, 그죠? 이런 것들. 그리고 신경세포 같은 경우에는 부신 속질 안에 있는 거, 신경전도 물질, 호르몬 이런 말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호르몬. 아, 얘는 부신, 아까 전에 그 그림에서 맨 노란색이 있었던 것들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정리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그 요 교감사슬 신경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척수에서 했던 것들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굳이 다시 한번 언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 이제 그 전달로를 조금 보실 건데요. 우리 이제 신경절, 그죠? 신경절 있고 신경 이전세포 여기 있고요. <clears throat> 우선 왼쪽부터 보실 거예요. 신경절 이전 세포에서 신경전이가 이뤄지게 되면 여기 신경절 이후 섬유에서 그 표적기관으로 넘어가는 신경이 쭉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보셔야 될 내용들은요. 여기 똑같이 신경절 이전 세포에서 신경절까지 넘어가는 거는 동일하고, 여기 조금 다른 거 하나 있죠, 그죠? 백색까지 쭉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른쪽 척추엽 신경이라는 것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왼쪽 척추엽 신경이 있을 거고, 여기는 이제 가쪽에는 두 가지 있고 앞에는 하나 있다고 했어요, 신경절이. 그래서 요게 이제 옆 그 백색가지를 통해서 이제 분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백색가지, 회색가지. 그래서 백색가지 이렇게 뒤쪽으로 넘어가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신경절 이후 세포로 진행이 되는구나 라는 거. 그 다음에 앞쪽에서는 그 방금 전에 했던 거랑 동일해요. 그죠? 신경절에서 이 회색가지를 통해 가지고 바로 이 신경절 이후 세포로 바로 진행이 된다라는 이야기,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신경절 이후 섬유에 의한 주요 효과 같은 것들 보시게 되면 몸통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내장기관은 아니고요. 몸통 관련된 이건 아니고 몸통과 관련된 내용인데, 그래서 보시게 되면 피부, 몸통 밖에 있는 혈액순환 감소, 뼈대 근육과 내 혈액 흐름으로의 촉진, 뼈대 근육 조직의 에너지 생성과 사용을 촉진, 그리고 피부 및 지방 조직에서의 저장된 지방을 분비, 추가적인 에너지원을 보는 거죠. 그죠? 뭐냐, 사용하기 위해서 저장된 지방들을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획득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땀샘 분비의 촉진, 털, 세움구 자극, 동공 확장, 이거 다 뭐예요? 우리가 교감신경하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거 투쟁 도피, 투쟁 and 도피, 둘 중에 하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싸우거나 도망가거나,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그 긴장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가슴 안 신경 같은 경우에는 심박동수, 수축력 증가, 호흡기 확장, 확장해야지 많은 양이 들어오는 거니까요. 그죠? 간혹가다 조금씩 반대로 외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호흡기 확장, 동공 확장입니다. 그죠? 간혹가다 수축으로 거꾸로 기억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각각 신경절 기능을 조금 보실 건데 뭐 별다를 건 없습니다. 아까도 했던 것들인데 옆 신경절의 기능 가쪽에 있는 것들. 그래서 혈액, 이거는 이제 그 신경의 흥분도가 낮아지게 되면 혈액순환 감소. 이렇게 보시면 안 되겠다. 감소가 되는 것들은 혈액순환이 감소. 증가하는 것들은 심박동수하고 수축력이 증가. 그 다음 촉진되는 것은 에너지 형성, 땀샘 분비, 그 다음 지방 분비하는 것들은 이제 촉진되고, 확장은 동공과 호흡기가 확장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피부 몸통벅에 있는 혈액순환이 감소하는 이유는 지금 당장 얘네들은 에너지원의 공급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교감신경에 의해서 지금 당장 필요한 기관, 우리가 뇌나 혹은 근골격계, 특히 골격근이 되겠네. 골격근 이런 곳에 에너지를 사용하기 위해 일부분 혈액 공급을 평소보다는 좀 다르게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구조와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있는데, 여기 상목신경절, 11, 12 가슴신경절, 5, 2, 5 허리신경절, 4, 5 엉치신경절, 그 다음 1꼬리신경절, 이렇게 신경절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 요거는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겠다. 그냥 목에 하나 있고 가슴에 있고 허리에 하나 있고 엉치에 하나 있고 꼬리에 하나 있네. 각각 하나씩 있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C spine 하나 있고 T spine 하나 있고 L spine에 있고 SA 하나 있고 꼬리 하나 있고, 그죠? C 하나 있고, 물론 똑같은 C라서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건의 꼬리라고 외우시면 되고. 그래서 신경절, 우리가 그 전에 배웠던 것처럼 T1에서 L2로 나오지만 위쪽에 올라가게 되면 목에 있는 신경절이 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목에도 존재한다. 교감신경 존재한다. 그럼 목에 있는 거는 뭐를 확인할 거냐? 아까 전에 동공 확대, 동공 수축 같은 것도 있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침샘의 분비 혹은 감소 같은 것들 조절하는 것이 여기 위쪽에 있습니다. 동공의 확대나 축소 같은 경우도 여기 위쪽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추가적으로 쭉 넘어가시게 되면 가장 중요한 심장 허파도 존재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되게 매우 복잡하게 그림, 여기서는 쭉쭉 넘어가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복잡하게 얽히적히 설켜져 있어요. 그죠? 요거는 단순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중요한 기관이잖아요. 호흡하고 그 순환 같은 경우에는 중단되어졌을 경우 환자가 사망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기관들이다 보니까 정보의 통합과 혹은 신호 등을 정확하게 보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만약에 그렇진 않겠지만 이렇게 하나로 되어지는 부분에서 뭐 손상이나 혹은 질환 등에 의해서 신경 전달이 전달 전도가 부적절하거나 혹은 아예 신경이 끊어져 버리거나 라고 했을 경우에는 기능을 거의 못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막 이렇게 얽히설켜 섞여가지고 전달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다, 구조적으로는요. 그리고 여기 위쪽에 있는 거는 뭐 신경절 그 소화기관이니까 소화기관부터 해서 이제 복부 안에 있는 것들, 장기들, 실질장기들, 공동장기들 다 이렇게 있고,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아래쪽에서는 별다를 건 없어요. 생식기계하고 비뇨기계 조금 있다. 그 보시면 되겠죠. 골반 안에 있는 것들 혹은 골반 바깥쪽에도 있을 수 있겠네요. 그 남성 같은 경우에는 외부 생식기니까. 그래서 목신경절, 신경절 계속 나와가지고 그렇긴 한데 뭐 이건 굳이 이제 보실 필요는, 외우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나왔던 거 다시 한번 언급되고 있고, 내장신경하고 <clears throat> 척추앞신경절을 이제 볼 건데, 내장신경, 척추신경절. 그래서 보시게 되면 내장신경은 척추신경절에서 하나로 모아진다라는 이야기. 요게 여기서 하나로 모여지는구나 라는 점. 요건 아까 전에 봤던 내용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척추 앞신경절이 여기 앞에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가쪽 신경절이고 얘네는 가쪽 신경절인데 여기 앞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척추 앞에 하나의 신경절이 존재하고 있고, 특이하게도 얘는 양쪽 다 모두 분배되어 있어 내장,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기서는 내장신경이거든요. 내장신경이 앞쪽 신경절에서 붙여가지고 신경의 그 <clears throat> 분포에 따라서 표적기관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얘네들 하는 일들이 뭐냐? 앞쪽에 있는 신경절을 뭘 할 거냐? 내장기관의 수축과 혈액 흐름의 감소, 활동 감소, 다 소화기관 활동 감소. 그 대신 요거 보시게 되면 글루코즈 분비 촉진, 요건 에너지죠. 그죠? 에너지. 지방 분비 요건 아까 전에 했던 거하고 비슷하니까. 그 다음 방광벽의 민무늬 기관이야. 그러니까 소변 마려운 것들 같은 경우에는 참을 수 있다는 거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같은 경우도 이제 소변 생성을 감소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사정 같은 성기능 조정 같은 것들도 여기서 하고 있다. 여기 앞에 있는 거. 그래서 내장신경, 척추신경절은 묶어서 그냥 척추신경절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되겠습니다. 척추 앞에서 결합이 되니까, 동일하게 결합돼서 가져가는 거니까요. 여기서는 이제 세 개의 신경절을 이야기를 할 건데, 복강신경절, 위창자간막신경절, 아래창자간막신경절 이렇게. 그래서 <clears throat> 복강신경절은 위, 생창자, 간, 쓸개, 이자, 지라. 보시게 되면 얘네 둘 빼놓고 다 뭐예요? 실질장기.
그리고 위창자는 작은 창자, 큰 창자 시각 부위를 지제, 아래 창자는 아래 큰 창자의 종말 부위하고 콩팥, 방광, 생식기관을 지배해. 얘 콩팥만 실질장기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구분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복강신경절은 좀 위쪽에 있는 애들, 위 창장막 신경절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있는 애들, 그 다음에 아래 창장막 신경절은 밑에 있는 애들이구나. 그래서 복부를 이렇게 봤을 때 배꼽 이렇게 있고, 여기 위쪽이 복강, 중간이 위창자, 여기가 아래 창자, 이렇게 구분해 주셔도 큰 무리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계속 봤던 내용도 중요하니까 계속 반복해서 표기를 해주고 있는 거겠죠, 그죠? 요것도 했던 내용들이니까 다시 한번 이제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 그 다음 부신의 속질 관련된 내용들, 유일하게 얘네들은 신경이 분포되지 않고 호르몬을 어디다 분포한다고요? 혈액에다가 배출을 해서 혈액 흐름에 따라 표적기관에 딱 도달했을 때 관련된 작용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부신속질의 교감신경 <clears throat> 흥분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경전달 물질을 분비할 건데 대표적인 것이 에피네프린하고 노르에피네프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이 대부분은 에피네프린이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에피네프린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아마 그 전문심장 소생술에서 가장 많이 보여질 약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많이 언급이 될 겁니다. 그죠? 그 심정지 환자에게서. 그리고 또 하나 보셔야 될 거는 이제 부신 속질 관련된 전달 물질인데, 여기가 어디였죠? 앞신경절이었죠. 앞신경절, 신경절. 앞신경절에서 쭉 넘어가서 여기서 신경절 이후 섬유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신경절 이전 섬유입니다. 여기 또 표시를 해주고 있죠. 그죠? 신경절 이전 섬유가 부신 속질까지 들어가게 되면 부신 속질에서는 신경절 이후 섬유로 넘어가는 겁니다. 여기 조금 다르죠. 그죠? 그래서 항상 그림을 보실 때, 해부학적 그림을 보실 때 똑같은 그림 같은데 뭐가 다르지? 라고 생각하실 때는 꼭 뭘 봐야 된다? 색깔을 보셔야 된다. 그래서 부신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콩팥 위에 붙여져 있는 별도의 부가적인 장기가 될 것 같은데, 뭐 혈관에서 다시 한번 배우시겠지만 얘는 별도의 혈액을 공급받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복부대동맥에서 이렇게 콩팥동맥이 있는데 콩팥동맥 말고 부신에도 부신동맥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만큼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 겉질, 속질 두 가지로 나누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하나 보셔야 될 것들은 뭐 이제 거의 다 끝나가기는 하는데요. 교감신경은 자극의 영향이라고 해서 이제 전체적인 전신 반응이 되겠죠. 전신 반응, 전신 반응. 전신 반응으로 뭐가 있느냐? 각성도의 증가, 활력감, 도취감, 호흡 중추 활동 증가, 긴장도의 증가, 에너지 사용의 동원 증가. 그래서 에너지 관련된 것들, 그래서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얘네들 매우 높은 활력과 도취감, 각성도 증가, 뇌 혈류량 많아진다고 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이 되겠다. 그리고 교감신경 활성과 신경전달 물질 분비 관련된 내용들은 이제 볼 건데, 신경절 세포 연접한 부위에서는 아세틸콜린, 이거 그 맨 처음 초기 그림 때 말씀드렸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콜린이니까 콜리선 연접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clears throat> Cholinergic, 그 다음 synapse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것들, 신경효과기 접합부 같은 경우에는 노르아드레날린, 노르에피네프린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Adrenergic, adrenogic이라고, 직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는지 좀 헷갈리긴 하네요. 그죠? Adrenergic, 좀 헷갈리네. 우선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것이 이제 교감신경 활성과 신경전달 분비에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쭉 써져 있을 건데, 이것도 뭐 계속 이야기를 했던 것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아세틸콜린 분비하는 소수의 강력한 신경세포와 연결한다라고 설명해주고 있고, 몸통 뼈대 근육 내 교감신경정 신경효과기 접합부에서는 아, 아세틸콜린이구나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신경이전 섬유, 신경절 세포 요쪽, 그 다음에 여기 노르에피네프린을 가지고 있는 소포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색깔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는 뭐예요? 콜린이고, 여기는 여기 노르에피네프린 아예 써져 있네. 그죠? 노르에피네프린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파 수용기하고 베타 수용기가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나중에 한번 자세하게 배우시면 될 것 같고요. 요약 같은 것들이 이제 있는데, 신경절 이전 섬유하고 이후 섬유는 분명히 여러분들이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신경절이 척수 근처에 위치하기 때문에 길이가 짧고, 신경절 이후 섬유 표적장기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비교적 길이가 길다 라는 이야기. <coughs> 말 그대로 신경절 이전은 신경절까지 도달하기 위한 섬유가 될 것 같고요. 전기적 신호가. 그리고 신경절 이후부터는 이제 표적기관, 어떠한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 표적장기까지 진행되는 그 섬유라고 보시면, 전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교감신경 유학 또 몇 가지가 나오는데 광범위하게 확산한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신경절 세포와의 연접에서는 아세틸콜린, 그리고 대부분 신경절 이후 세포에서는 노르에피네프린, 이거 계속 얘기했다. 그죠? 알파 수용기 작용하는가 베타 수용기가 작용하는가에 따라서 효과기의 반응은 달라지는데, 알파 베타는 나중에 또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요거는 계속 또 나온다. 그죠? 그 다음에 보실 것이 이제 교감신경절입니다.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뇌줄기와 척수 엉치에 배치한다. 이거는 그림을 통해서 맨 처음에 이야기를 했던 것 같고요. 신경절 이전 섬유 같은 경우에는 교감신경에 비해 광범위하게 확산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 교감신경보다 더 특징이고 제한적이다. 왜냐? 광범위하게 확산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신경절 이후 섬유는 동일한 표적장기를 지배한다. 요게 매우 중요할 것 같네. 그죠? 신경절 이후 섬유는 동일한 표적장기. 요것도 그림은 쭉 나오겠죠. 그죠? 자, 보시게 되면 신경 이전 섬유 같은 뇌를 빠져나온다라고 해서 가슴, 배 안에 내장기관 뭐 이런 것도 쭉 써져 있어요. 뭐 굳이 중요한 건 아니고 여기서는 신경절 이면 섬유는 엉치분절에서 합쳐지지 않는다. 합쳐지지 않는다. 그래서 골반신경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내장기관 골반 안에 있는 내 아래쪽에 있는 내장기관에 영향을 미칠 거다라고 했는데 그림을 봤을 때는 좀 헷갈릴 거예요. 근데 이제 글을 봤을 때는 좀 헷갈리는데 그림을 보게 되면 여러분 충분히 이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 그 가운데 빼놓고 나머지 위쪽 아래쪽 부분에서 뇌줄기하고 이제 S2, S4에서 부교감신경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얘는 색깔이 하나 없네. 뭐가 없는 거예요? 호르몬이 없네. 교감신경에서는 어디서 하나 나왔어요? 분명히 그 부신에서 호르몬 하나 나와가지고 교감신경에 관련된 작용을 했었는데 얘는 호르몬은 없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신경절 이전 세포는 요쪽 두 정에, 신경절 세포 같은 경우에는 여기같이 뭐 이런 것들이 써져 있긴 한데 귀속 뭐 뼛속 신경절 가지고 쭉 써져 있긴 한데 굳이 보실 필요는 없고요. 표적장기는 내인성, 뭐 코, 귀, 그 다음에 배 안에 있는 내장기관, 그 다음에 골반 안에 있는 내장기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걸 또 조금 자세하게 보시게 되면 그림 나와져 있을 건데, 눈, 눈물샘, 침샘, 심장, 허파, 간쓸개, 이건 거의 똑같죠, 그죠? 안에 있는 건 똑같습니다. 안에 있는 건 똑같은데 생각보다 분포된 것은 많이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뭐가 교감신경보다 뭐가 되진 않다? 광범위하진 않다라는 식으로 맨 처음에 이야기를 해주고 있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얘네들은 일반적인 기능이 뭐가 있을 거냐면 <clears throat> 긴장 완화, 음식 소화 처리, 에너지 흡수. 교감신경에서는 뭐가 그랬었죠? 에너지를 많이 과도하게 사용했었는데 얘는 에너지를 흡수해서 에너지를 저장하거나 혹은 만들어내는 과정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주된 기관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게도 이제 에너지를 만들려면 우리 몸 안에 들어온 에너지를 분해해서 흡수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뭐 호르몬, 활동 증가 같은 것들이 있긴 한데 당연히 소화시키라는 것들이겠죠, 그죠? 소화시키고, 응가하고 배변 활동하고 뭐 이런 것들. 그 다음 호흡도 뭐 적은 양만 들어와도 되는 거니까 에너지 생성, 에너지를 바르게 사용할 필요는 없어서, 그래서 이런 것들 있다라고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조금 다른 것들이 있긴 한데, 신경 염적과 신경 효과기 접합부 모두에서 아세틸콜린, 요것도 이제 맨 처음 그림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교감은 아세틸콜린에서 노르에피네프린으로 넘어간다라고 이야기했었고, 이제 부교감신경은 아세틸콜린에서 똑같이 아세틸콜린으로 넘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뭐 여기에서는 여기 아세틸콜린 에스터라제라는 말 그대로 에스터라제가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제 소화기라고 하기 좀 그렇고 분해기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뭐 그 뭐라고 해야 돼? 에스터라제 자체가 그 뜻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제 뭔가 분해한다, 뭐 그 뭐 소화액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세틸콜린에 의해서 자주 짧게 동안에 지속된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콜린에스터라제에 의해서 또 분해가 된다라는 이야기, 뭐 그냥 계속 분해 관련된 내용들이네요, 그죠? 그리고 이제 세포막 수용기 같은 내용들은 니코틴 수용기하고 무스카린 수용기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추후 어디서 배우실 거냐면 독성응급에서도 한번 이야기를 할 겁니다. 독성응급. 그래서 니코틴 수용체에 적용하는 독성응급, 무스카린 수용체에 적용하는 독성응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할 거고요. 그래서 니코틴 수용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부교감, 교감 모두 존재하고 있거나 표면에 모두 존재하고 있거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무스카린 같은 경우에는 모든 콜린성 신경계 복합기 접합부에 존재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는 좀 나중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독성응급에서 조금 더 자세히 배우시면 훨씬 더 이해가 쉽게 되실 것 같고요. 따로따로 배우시는 것보다는. 그리고 여기 이전 설명에서 보실 때 아세틸콜린이 신경절 신경세포의 니코틴 수용기를 자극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작용은 항상 흥분성이라는 이야기. 흥분을 이야기하고 이제 그 니코틴 수용체를 흥분하는 것을 이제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경효과적 확보에서 분비된 아세틸콜린 같은 경우에는 무스카린 수용체를 자극할 건데 여기는 흥분과 억제성 모두 작용한다. 하나는 억제하기도 하고 하나는 흥분하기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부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대개 일반적으로 짧다, 제한적이다. 이것도 맨 처음 했던 내용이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 머리 또는 가슴만 배안 골반 장기들을 모두 다 아까 전에 그림에 보셨던 것처럼 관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두 가지를 보실 건데 교감신경 같은 경우는 몸 전체 조직과 내장장기 광범위하게 영향을 준다. 부교감 같은 경우에는 특히 특정 뇌신경과 골반신경에 지배되는 구조의 활동의 변화, 그리고 모두 이 교감신경하고 이제 부교감신경부터 면역받는 것을 있는데 이중신경 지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두 신경은 주로 길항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교감신경이 이제 우리가 가장 광범위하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제 생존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는 투쟁과 도피와 관련된 내용도 이제 나왔었잖아요. 그죠? 인간도 어차피 이제 동물 바탕으로 진화된 고등생명이기 때문에, 동물적인 부분들이 이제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존과 관련된 교감신경이 발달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주신경지배와 관련된 내용들 이렇게 쭉 나올 거예요. 나올 건데 이건 제가 언급은 하지 않고 최대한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런 것들도 있는데 굳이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잠깐 보실 만한 내용이죠. 그죠? 그래서 교감신경이 이제 쭉 신경절 이전세포에서 신경절까지 쭉 넘어갈 건데, 얘는 보시는 것처럼 부교감신경절이 쭉 넘어와서 넘어가게 되면 부교감신경절하고 표적기하고 바로 근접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매우 짧다. 신경절 이후 섬유가 매우 짧다라고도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그리고 이제 교감신경 얘기 이제 간단하다 보니까 요거부터 얘기를 했었는데, 그 다음에 콜린인 아세틸콜린만 쭉 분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보셔야 될 거는 교감신경이 될 것 같은데, 교감신경절은 이제 두 가지로 나누게 되고요. 그래서 말초신경절, 신경절 이후 섬유까지 이제 말초까지 쭉 가는 것들이 있을 것 같고, 표적까지 가는 것들이 있을 것 같고, 신경절에서 이제 호르몬을 분비하는 경우가 있었죠. 그죠? 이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 보셔야 될 거는 여기 표적기관에 들어가는 그 신경전달 물질이 좀 다르게 된다. 그래서 신경절 세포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전달되는 것은 교감신경에서는 노르에피네프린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부신에서 발생되는 건 뭐라고 그랬죠? 75%, 뭐 80%가 에피네프린이다라고 해가지고 여기 에피네프린이 추가적으로 들어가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한번 표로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위에서 했던 내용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내장반사 관련된 내용들이 있기는 한데 요거는 이제 여기서 이야기는 하지 않고요. 다음에 저희가 이야기를 할 것 같고, 요건 한번 시간 되실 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